세 가지에 대해서 놀라죠. 첫 번째, 허름한 집니다. 두 번째, 이걸 프라이팬에 구워 먹어.
<laughs>
세 번째, 맛이 틀리네.
아, 그죠? 예.
요즘 대부분이 박명수 매니저는 왜 기압의 레슨을 샀을까라고 저 유튜브 찍은 거 있거든. 아, 진짜?
셀프 정육식당. 아씨, 한우 먹으려고 여기까지 왔어. 한우 먹으려고. 여기가 뭐 괜찮다 그래서 왔는데, 아, 여기서 고기를 사갖고 올라가야 돼.
아.
네.
왜 서서 올라가는 거예요?
네.
네.
저희 유튜브 보고 왔어요.
예.
여기가 그렇게 맛있다고.
네. 세 가지에 대해서 놀라죠. 첫 번째 허름한 집. 두 번째 이건 프라이팬에 구워 먹어.
<laughs>
맛이 틀리네.
아, 그죠? 예, 아우.
세 가지.
<laughs>
유튜브 보셨어요?
아니,
그런 게 나와요?
내가 생각할 땐 그래. 야, 얘도 허름한데?
아, 근데 원래
전공을 찌르는구나, 이가.
올라가서 아니 이걸 불판에 숯불이 아닌 불판에고? 아이씨, 잘 먹고. 세 번째 맛을 보고 나서 야, 이 맛이야.
아, 진짜 웃겨. 아, 대박이다.
영업부장님이신가 봐요.
고기 사러 왔어요.
아, 예?
아, 손님이세요?
아예 친구인데.
아, 여기 사장님이세요? <laughs> 직원분인 줄 알았어요.
좋은 어떤 거 드시겠어요?
뭐?
어떻게 먹어요? 제가 추천한다면은 부드러운 거, 안심.
예, 추천해 주세요.
네, 안심.
안심.
안심 채끝.
그래, 두 가지.
네, 그것만 딱.
지금 방금 진 거 그건 뭐예요?
채끝.
그 체크.
아, 채끝 맛있겠네.
여긴 숯불 사용 안 합니다.
고기를 들고 올라가야 돼.
예.
여기는 고기를 들고 올라가라 그랬어.
위에 올라가셔요.
위로 올라. 형님은?
그래 가요.
사장님이 얘기한 그 허름한 계단을 우리는 올라가고 있어. 안녕하세요. 우리 이쪽에 앉자.
허름하죠?
좋네요. 아주 좋네요. 딱 영상 찍기도 딱 좋고. 사장님 뭐 맛있게 먹는 팁이 있나요?
아, 제가 구워드릴게요.
아.
<laughs>
한 잔 먹고 얘기를 하자 그래가지고.
네. 힘든 일들을 그분들이 많이 해서
행복한 소리다.
이 사는 사람들이 맛있다고 하는 집이 있고 다 틀려.
저희 된장찌개 3개 주세요.
네. 각자 드려요? 아니면 한꺼번에?
각자.
네.
그게 낫죠?
이게 뭐예요, 사장님?
이게 안심.
안심. 아, 안심도 구워 먹나요?
아, 안심을 먹어본 다음에 얘기하세요.
아, 안심도 원래 구워 먹어요?
이거를. 예, 아이, 안심을 모르다니.
저는 맨날 저 등심하고 막 이런 것만 구워 먹어봐서.
아이, 등심보다는 부드러운 거는 안심이 최고죠.
아, 안심.
예. 안 먹어본 사람은 말을 하지 말라고.
그러네.
부드러운 거 좋아하는 사람들은 안심 먹고, 씹는 맛이 좀 좋아하는 사람은 등심 먹고.
이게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걸 느껴야 돼요. 입에서 살살 녹는다는 거. 드시고 나서 또 시켜 드셔도 돼요.
네. 그렇게 다 엄청 코팅을 먼저 하는 거예요, 사장님?
아, 그래야지 이거 쓸 적에 편하거든.
<laughs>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결론은 쓸 때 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육즙 생각하지 말라고 하는 게 아니고?
아이, 뭐 코팅은 무슨 코팅이야. 내가 쓰기 위해서. 내가 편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아, 너무 재밌으셔서 유쾌하셔.
제가 볼 때 사장님 같은 사람 여기 3명 있으면 여기 장사 엄청 잘 될 것 같은데.
에이, 아니, 월급이 적게 줘서.
<laughs>
뭐 팔아가지고 뭐 한다고 뭐.
돼지고기가 왜 서울 돼지고기 가격이.
앞접시가 없네.
벌써 먹어도 돼요, 사장님?
네. 이거 한번 드셔보시고 한 번에 본인들의 입맛에 한번 표현을 한번 딱 해보세요.
안심. 이거 안심이래요. 아, 안심이요?
소금 살짝 찍어가지고. 네, 어때요?
안심이,
네. 입에 살살 녹죠?
네.
이게 안심하고 드시라고 해서 안심이에요.
아, 안심을 구워 먹는구나.
안심이 맛있죠?
음.
돼지고기는 안심을 아예 구워 먹지를 않는데.
아니, 어떻게 돼지고기하고 소고기하고 비교하냐.
와.
요거를 안심찌개 깻잎에다가 요거 살짝 파가지고
깻잎에다가
깻잎에다가 탁 해가지고 와사비 좀 타가지고.
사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니, 도와드리는 거지, 도움.
와, 저희 사장님 때문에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좀만 닦여주세요.
아, 대화하시게 나오시죠, 사장님.
와.
네, 아주, 아주.
아니, 내가 도와주고 있잖아.
와, 와, 진짜 맛있다.
저희랑 저하고 너무 잘 준비됐어. 너무 내가
되셨어요?
네.
그 다음에는 아, 이것도 한번 또 해줘야지.
또 뭐야?
요거는 이제 그냥 데리고 다니고.
와, 이렇게 맛있네.
그건 다 했지.
그 다음에는 이제 된장에다가 깻잎에다가
따뜻하진 않아요. 완전.
네.
요거 와사비 좀 타가지고.
된장에다 깻잎에다가.
예.
와.
요걸 찍어 드세요, 요걸.
저 안심은 처음 먹어봐요. 돼지고기는 안심을 안 구워 먹잖아요. 그죠?
간장도 맛있어.
그래서 그럴 생각을 아예 못 해봐서.
예. 야, 커피 좀 갖고 와봐.
커피 여기 나와서 못 드시죠?
그래, 알았어. 아니, 좀만 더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와사비도 신의 한 수네.
아, 진짜 맛있다. 아, 와사비 원래 고급집에서만 나가요.
네.
웬만해서 안 나가는데.
이거 생와사비야, 생와사비.
예. 생와사비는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내가 직접 갈 실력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말이 좋아요.
아니, 아니요. 난 애들한테 잘해줬어.
여기 육수 나왔습니다.
어, 육수도 시켰어?
네.
깻잎 좀 넣어주세요. 와사비.
아, 너무 맛있다.
네.
이렇게.
너무 일찍 자른다.
어?
너무 일찍 잘라.
아니, 나만의 방식으로 하잖아.
나 커피 다 먹어간다.
응?
커피 한 잔.
된장 달다.
알았어, 알았어. 아니, 스팸 갖다 놨다.
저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원래
들어가면 이제 대화하시면서 이제
아, 네네.
오토바이 타는 오토바이 업을 해서
이렇게 딱 떠놓고.
살짝 한점 하세요.
오토바이 타는 업적으로 이렇게 올리는데
아이, 아닙니다.
아,
양심 있는 놈이야.
제가 투어 갔다 오거나 뭐
아유,
아이,
맛있는 집 있으면 이렇게
고생하셨는데.
많이 먹는 거.
아, 감사합니다.
목적지는 어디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기.
여기.
아, 또 된장찌개 비주얼이 기가 막히네.
집된장이라 된장 색깔부터 달라.
네.
감사합니다.
다른데 연하잖아, 되게.
어우.
된장을 1인당 하나씩 시키기를 <laughs> 참 잘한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맛있네. 고기 봐, 고기. 와. 이게 지금 너무 맛있어. 오늘 얼떨결에 남의 회비로 소고기를 공짜로 먹긴 했지만, 아, 이거 좋네. <laughs> 좋네. 친구들은 이거 보고서 아, 좀 그래야 할 수도 있겠지만 나는 좋네. <laughs>
예. 제주도 흑돼지 가면 전부 다 배달해 주는 거, 업자가 주는 거 팔아.
더덕 구이용 2 플러스 뭐 가격이 2만원, 100g에 2만원, 18,000원, 15,000원, 16,000원, 만원 이렇게 되고, 식사료는 육회 비빔밥 12,000원, 안주 더덕 등골 2만원, 만원, 된장찌개, 누룽지탕, 비빔국수, 냉면, 잔치국수 이렇게 있네요. 그리고 상차림은 1인당 4,000원, 초등학생 이상. 메뉴가 이렇게 되네요. 귀족한우 오늘 여기서 식사를 했고, 정말 안심을 처음 구워 먹어봤는데 정말 맛있어요. 그리고 혹시 횡성에 오실 일 있으면 여기 귀족 한우에 오셔갖고 한번 먹어보시는 것도, 겉은 이렇게 허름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맛은 정말 맛있게 먹고 돌아갑니다.